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718 GTS 박스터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9년 1월식으로 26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전면 트렁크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6,182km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이상으로 open airing이 가능한 포르쉐 718 박스터 GTS 차량을 보배드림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